지난 9월 우리 위원장님의 취임사에서 차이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공존과 번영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것이 통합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참 공감한 말씀이었습니다.
예, 네,
그러잖아도 우리 지금 사회가 정치적인 색깔에 따라서 많이 분열이 깊어지고 있고 세대 간의 분열, 젠더 간의 분열, 계층 간의 어떤 차이 등등으로 이럴 때 우리 국민통합위원회의 역할이 굉장히 중차대한 때에 이렇게 책임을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얼마 전에는 우리 대주교님께서 그 작고 낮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달라, 말하자면 사회적 약자에 대한 신경을 좀 써달라 이런 당부를 하셨는데, 저도 전적으로 이게 다 우리의 사회적 약자, 소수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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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대한 다름을 우리가 같이 극복하고 갈 수 있는, 꼭 정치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사회의 통합이랄까 갈등 조정에도 앞장을 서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정치란 어떻게 보면 최고 형태의 사랑이다. 고차원적인 사랑이다.
예, 예,
왜냐하면 공동선을 지향하면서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에 정치가 가장 고귀한 형태의 사랑이다.
예,
가장 가난한 사람들 목소리 듣는 것을 교황님께서도 강조하시면서 권위는 바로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는 데서 나온다.
예, 예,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통합위원장님께서 말씀 주신 그런 부분들이 교황님의 방향하고도 잘 이렇게 맞다고 저희들은 이렇게 지지와 협력의 기도를 같이 바치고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각자 다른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자세, 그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우리 사회가 보면은 갈수록 이게 더 심각해지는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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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때일수록 종교에서 좀 적극적으로 관심 표명하시고 말씀도 들려주셔야 한다, <laughs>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laughs>